안녕하세요. 서울경제신문 뉴욕 특파원 김영필입니다. 3월 CPI 발표를 전후로 인플레이션과 국채금리 그리고 그에 따른 미국 증시의 방향, 이것이 요새 한참 이슈인데요. 국채금리 상승은 말씀드렸던 대로 주가에도 영향을 주니까 많은 분들의 관심이 있을 겁니다. 높은 인플레이션이 계속되면서 결국 연준이 금리를 많이 올려서 대응할 수밖에 없다, 이런 전망이 많은데요. 경기가 둔화되면 연준도 속도 조절하지 않겠느냐, 이런 기대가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이 이야기를 다룰 때 하나 알아둬야 할 포인트가 있는데요. 바로 낮은 실업률입니다. 보시면 이 두 개가 동일합니다. 사실 고용과 물가 두 가지를 한 번에 잡겠다, 이것이 연준의 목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물가가 너무 높지요. 연준의 목표가 2%인데 8% 안팎을 넘나드는 정말 고물가입니다. 현재 지금 연준은 물가 안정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앞으로 연준은 물가 안정을 위해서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 즉 보유자산 매각, 이렇게 두 가지 루트를 통해서 물가 잡기에 나서게 되는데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다 보면 자연스레 실업률이 올라갑니다. 기업들이 비용 부담이 커지고 투자를 줄이다 보니까 일자리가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이 실업률 증가가 원래 연준에 있어서는 속도 조절 요소가 됩니다. 긴축을 통해서 물가를 잡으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실업률이 너무 올라가죠. 실업률이 너무 올라가면 또 경기에 좋지 않으니까 연준이 적당히 이게 긴축을 조금 이제 줄여야 되겠다, 속도를 늦춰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실업률이 너무 높게 되면 연준이 오버페이스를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만들어 줍니다. 현재 미국 실업률이 3.6% 수준인데요. 역사적으로 봐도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코로나19 이후에 경제활동 재개를 하면서 노동력이 엄청나게 부족한 상황이죠. 실업률이 이렇게 낮으면 연준 입장에서는 긴축을 할 때 고용 지표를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물론 긴축을 하면서 실업률이 조금씩 올라가겠지만 워낙 낮은 수준이다 보니까 조금 올라가도 뭐 이 정도는 괜찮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런 우려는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폴 크루그먼 교수가 제기했습니다. 고용시장이 지금 좋다 보니까 연준이 긴축을 할 때 과도하게 오버페이스를 할 수 있다는 뜻인데요. 모하메드 엘 에리언 알리안츠 선임 고문도 이 같은 생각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엘 에리언 고문은 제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신뢰하는 분이기도 한데요. 월가의 시각을 아주 정확하게 잡아내고 시장의 방향성도 잘 짚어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상황을 좀 더 보면 이 얘기는 결국 낮은 실업률 때문에 연준이 판단을 그르칠 수 있고 물가만을 바라보다가 금리를 너무 많이 올려서 결과적으로는 경기 침체에 빠질 수 있다, 이런 내용을 전달하고 있는 건데요. 여기에서 이런 의문이 들으실 수도 있습니다. 연준이 근데 그런 것도 모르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연준도 정확히 금리를 얼마나 올려야 하는지 이 부분을 알지 못합니다. 그걸 알면 여태까지 역사적으로 경기 침체도 인플레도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사실 여러 데이터와 과거의 경험만을 바탕으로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되는 건데요. 실제로 연준이 작년 올해 인플레이션 전망을 대실패하기도 했었잖아요. 연준도 모르는 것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완전히 뭐 연준이 감으로 뭐 이렇게 느낌대로 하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정확히 모른다는 거, 어느 정도 수준을 얼마만까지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모른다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경제학에서 하는 얘기 중에 샤워실의 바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샤워실에 들어가서 뜨거운 물을 받기 위해서 뜨거운 물 쪽으로 샤워 꼭지를 확 돌리다 보면 갑자기 뜨거운 물이 너무 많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너무 뜨거워. 그래서 다시 찬물로 확 돌리게 되면 이번에는 또 너무 찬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경제를 부작용이 생겼다고 해서 반대쪽 정책을 바로 피면 또 다시 부작용이 생기고, 그렇다고 또 반대로 행동하면 또 부작용이 생기는 이런 부분을 지적한 건데요. 지금 물가가 너무 많이 오르죠. 그래서 연준이 너무 과하게 대응하다 보면, 너무 찬물을 확 틀다 보면 경기가 또 너무 추워지는, 경기 침체에 빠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꼭 연준만 그런 게 아니라 정책 당국자들은 비슷한 상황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플레 잡기 위해서 금리를 확 올리면 경기 침체에 빠지는 것도 결국은 연준이 샤워실의 바보가 될 수 있어서입니다. 경기 침체가 오느냐 안 오느냐를 두고 지금 현재 월가에서 논란이 많은데, 이 같은 상황은 침체가 올 수도 있겠구나, 이런 판단에 힘을 조금 더 실어줍니다. 왜냐하면 연준도 잘 모르는 실수를 많이 하는 조직이기 때문이죠. 경기 침체가 오지 않고 경기 침체를 피하려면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따지고 이에 대비해야만 합니다. 경제를 볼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실업률과 연준의 정책 실수 가능성, 이 부분을 염두에 두고 연준의 행동을 잘 살펴보는 것이 시장을 바로 볼 수 있는 바탕이 되겠습니다. 이번 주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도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